요즘 취업 준비 정말 만만치 않죠? 정보는 넘쳐나는데 뭘 어떻게 해야 할지 길을 잃은 기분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 하지만 너무 걱정 마세요. 오늘 그 막막함을 뚫고 나갈 명확한 합격 지도를 저와 함께 그려보자고요. 자, 지금부터 이 복잡한 암호 같은 최신 한국 채용의 모든 것을 파헤쳐 볼 겁니다. 합격으로 가는 길 제가 아주 명쾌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오늘 우리가 함께 갈 길은 이렇습니다. 먼저 요즘 채용의 새로운 규칙부터 제대로 익히고요. 그 다음엔 합격을 부르는 서류는 어떻게 써야 하는지 그 비법을 알아볼 겁니다. 또 면접관의 속마음을 꿰뚫어보고 마지막으로 그 어떤 까다로운 질문에도 자신 있게 답하는 방법까지 전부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 스테이지입니다. 요즘 채용은요, 예전과는 게임의 규칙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 게임에서 이기려면 새로운 룰부터 정확히 알아야겠죠? 블라인드 채용의 핵심, 바로 이겁니다. 왼쪽처럼 학력이나 나이, 가족 배경 같은 건 이제 과감히 안 봐요. 대신에 오른쪽, 오직 이 일을 하는 데 필요한 지식, 기술, 태도, 이걸 케이에스에이라고 부르는데 바로 이 직무 역량에만 집중해서 평가하겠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직무 역량이라는 걸 대체 어떻게 공정하게 평가할까요? 그 기준이 되는 게 바로 엔씨에스, 국가직무능력표준입니다. 한마디로 모든 지원자를 똑같은 자로 재기 위한 시스템인 셈이죠. 특히 공공기관이나 주요 대기업 채용에서는 거의 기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엔씨에스에는 총 열 가지 기본 능력이 있는데요. 몇 개만 좀 볼까요? 예를 들어 의사소통 능력, 이게 그냥 말 잘하는 능력이 아니고요. 상대방의 진짜 의도를 정확히 파악하고 내 생각을 논리적으로 전달하는 힘을 말해요. 문제 해결 능력은 또 어떻고요? 뭔가 꽉 막혔을 때 창의적인 대안을 찾아내는 능력이죠. 이제 기업들은 지원자의 겉모습, 스펙이 아니라 바로 이런 진짜 능력을 보고 싶어 한다는 거 아시겠죠? 자, 좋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경험을 강력한 합격의 증거로 바꾸는 기술을 알려드릴 시간이에요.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은 경험도요, 어떻게 포장하느냐에 따라서 결과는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이거 정말 중요한 말이에요. 꼭 기억하세요. 자기소개서는요, 저는 이런 걸 했습니다 라고 알리는 설명서가 절대 아니에요. 저는 당신 회사에 꼭 필요한 사람입니다 라고 설득하는 아주 강력한 편지여야만 합니다. 지원서 쓸 때 많은 분들이 진짜 헷갈려하는 부분인데요. 핵심은 딱 하나. 돈을 받았냐 안 받았냐 이거예요. 월급 받고 일한 인턴이나 아르바이트는 경력이고요. 돈 안 받고 한 팀 프로젝트나 동아리 활동 같은 건 기타 활동으로 들어갑니다. 이걸 명확하게 구분해서 써야만 아, 이 지원자 정말 꼼꼼하고 정직하구나 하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럼 그 설득의 편지 도대체 어떻게 써야 할까요? 바로 이 라이프 기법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내가 어떤 역량을 갖췄는지 먼저 딱 선언하고요. 둘째, 그걸 증명할 수 있는 경험을 구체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셋째, 그 안에서 내가 얼마나 주도적으로 행동했는지 아주 생생하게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래서 제 이 역량이 당신 회사에 이렇게 기여할 겁니다 라고 쐐기를 박는 거예요. 와, 서류라는 첫 관문을 통과하셨군요. 축하합니다. 이제 진짜 최종 보스, 면접입니다. 지금부터는 면접관의 질문 뒤에 꼭꼭 숨겨진 진짜 속마음을 읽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면접관이 하는 모든 질문에는 다 의도가 있습니다. 정말 그냥 궁금해서 묻는 걸까요? 절대 아니죠. 과연 그들은 그 질문을 통해 무엇을 확인하고 싶은 걸까요?
자, 면접관의 머릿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만약 면접관이 스트레스는 어떻게 푸세요? 라고 물으면요. 그건 여러분의 취미가 궁금한 게 아니라 자기관리 능력을 테스트하는 신호예요. 또 우리 회사 단점이 뭔가요? 라는 곤란한 질문은 비난을 듣고 싶은 게 아니고요. 문제점을 제대로 분석하고 건설적인 대안을 제시하는지 그 태도를 보고 싶은 거죠. 어때요? 이제 질문의 의도가 조금씩 보이시나요?
자, 면접관의 의도를 파악했다면 이제 그에 맞는 최고의 답변을 해야겠죠. 경험을 묻는 그 어떤 질문의 자물쇠라도 열 수 있는 만능 열쇠가 있습니다. 바로 스타 기법입니다. 스타는 상황, situation, 과제, task, 행동, 액션, 결과, result의 앞글자를 딴 건데요. 다른 건 혹시 잊어버리더라도 이것 하나만큼은 꼭 기억하세요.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세 번째, 액션, 즉 내가 뭘 했는가입니다. 우리 팀이 뭘 했다가 아니라 그 안에서 내가 주도적으로 어떤 행동을 해서 문제를 해결했는지 이걸 보여주는 게 핵심 중에 핵심이에요. 요즘 면접 정말 종류가 많고 까다로워졌죠? 하지만 괜찮습니다. 에이아이 면접부터 토론 면접까지 최신 유형들을 하나씩 다 격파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전통적인 역량 면접은 기본이고요. 갑자기 주제를 주고 발표를 시키는 피티 면접, 여러 명에서 토론하는 면접, 그리고 많은 분들이 두려워하는 에이아이 면접까지 정말 다양하죠. 적을 알아야 이길 수 있습니다. 각각의 특징과 공략법, 지금부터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토론 면접에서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바로 이기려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다른 사람 말을 툭툭 끊거나 자기 주장만 고집하는 건 최악입니다. 오히려 상대방 의견을 잘 들어주고 눈을 맞추면서 고개를 끄덕이는 그런 태도가 훨씬 더 높은 점수를 받아요. 왜냐하면 여기서 보고 싶은 건 똑똑한 사람이 아니라 함께 일하고 싶은 사람이거든요.
에이아이 면접 이거 도대체 뭘 보는 걸까 싶으시죠? 비밀은 바로 이 사부위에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여러분의 표정과 자세, 비전을 보고요. 목소리의 톤과 속도, 보컬, 또 영상으로 분석하는 심박수 같은 생체 신호, vital, 그리고 사용하는 단어, verbal까지 분석해요. 꼭 기억하세요. 에이아이는 여러분이 무엇을 말하는지 뿐만 아니라 어떻게 말하는지를 훨씬 더 중요하게 본다는 사실을요.
자, 이제 면접의 거의 마지막 단계입니다. 이쯤 되면 질문은 더 날카롭고 어려워지죠. 이 마지막 관문을 멋지게 통과하는 전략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 이 질문 나오면 다들 머리가 하얘지죠? 상사가 부당한 지시를 한다면? 와, 정말 대답하기 어렵습니다. 여러분의 직업 윤리랑 문제 해결 능력을 동시에 떠보는 정말 까다로운 질문인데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답하시겠어요? 여기서 무작정 따르지 않겠습니다 라고 외치면 좋은 점수 받기 힘듭니다. 똑똑한 답변은 이런 단계로 이루어져요. 첫째, 지시의 의도를 다시 한번 정중히 확인하고, 둘째, 회사의 규정을 지키겠다는 원칙을 분명히 밝힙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셋째, 더 좋은 대안을 제시하는 거죠. 핵심은 무조건적인 저항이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려는 적극적인 태도를 보여주는 겁니다. 면접관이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 라고 물을 때 이걸 그냥 의례적인 인사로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이건 여러분의 간절함과 준비성을 확인하는 마지막 관문이자 어쩌면 당락을 뒤집을 수 있는 역전의 기회예요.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말고 여러분의 모든 열정을 그 한마디에 쏟아보세요. 결국 취업은요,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여러분의 경험들을 하나의 멋진 합격 스토리로 엮어내는 과정입니다. 오늘 배운 전략들을 강력한 무기 삼아서 여러분만의 빛나는 이야기를 완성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남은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는 무엇인가요?